자, 최근 굉장한 롤러코스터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넥스트 사이언스고요. 급등락이 굉장히 좀 강하게 반영이 되다 보니 어, 뭐 대응하기 나름입니다만 뭐 추세에 맞춰서 이십이 평 대응을 이어가셨다면 다시금 또 매수 찬스를 잡으실 수도, 잡으셨을 수도 있고, 또 반대로 애매하게 물리셨으면 굉장히 답답한, 네, 그런 상황이실 것 같습니다. 자, 관련해가지고 저희 한번 살펴보도록 해야 되겠고요. 뭐 이름이 넥스트 사이언스인데 이거는 뭐 글쎄요, 뭐 사실상 백투더 퓨처 같은 그런 움직임을 좀 보이는데, 자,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보고 또 오늘 상승 장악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대응 방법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합니다. 자, 종목명 넥스트사이언스 되겠습니다. 시총 일조 천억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육십이 년도 처음 설립되었고 구십 년도 상장 성공했죠. 자, 매출액은 삼백억대인데 어, 아무래도 이 업황의 특성상 보시는 것처럼 뭐 해외 유전, 뭐 자철광, 뭐 광석 이런 부분들도 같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현재 이슈되는 뭐 나노젠 이런 부분, 예, 또 백신이죠, 그러니까. 예, 그러다 보니까 시총도 강하게 반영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기업들은 당장에 뭐 실질적인 이 valuation 가치보다는 예, 앞으로의 뭐 시너지를 조금 더 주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있죠. 자, 해서 뭐 백신 관련 부분, 네, 강하게 이슈되고 있고요. 어, 지분도 일부 매각했다라는 뉴스가 떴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일부일 뿐 전량도 아니잖아요. 네, 또 뭐 최근에 델타 변이 플러스 또 오늘만 해도 천칠백 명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슈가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일단 뭐 가장 최근에 말씀드린 거는 이제 이십팔 일이었고요. 당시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을 예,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팔 일자 기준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, 예, 라인이 노란 게 되겠고, 이게 이제 이탈 마감이 나오긴 했지만 아무래도 너무 갑작스러운 이탈이었기 때문에 유지, 그리고 그 후에 나오는 이탈을 좀 조심하시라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. 예, 이때 한번 나왔네요. 예, 그리고는 지금 며칠 횡보를 이어갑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어, 종목 자체가 굉장히 하이 무브먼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뭐 라인을 잡고 대응하는 건 이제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대신에 좀 길게 본다면 충분히 접근 가능합니다. 네, 일봉 기준 이십이 평 잡고 부근 접근 시 매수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이거 잡고 가실 분들은 계속 보시고요. 그 외 분들, 짧게 대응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부분 반등 시 비중 축소 전략을 좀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일정 부분 하락 시 이십이 평 근처 오면 또 담아서 네, 또 반등 시 차익, 이런 식의 약간 상향 박스권 대응을 좀 이어가시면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 사실 실시간 대응을 하지 않는 이상 예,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일 분봉, 삼 분봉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방송 영상으로 찍는 건 한계가 있으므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좀 길게 보실 분들 일봉 기준 이십이 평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